교육 컨설턴트 슈퍼맨 쌤 음, 브이로그 편이고요. 자, 오늘의 어, 영상 주제는 어, 기회는 어, 반드시 온다. 하지만 그것보다 중요한 것은 이라는 어, 판서 주제고요. 좀 생뚱맞게 이게 좀 무슨 말일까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뭐 아무튼 이 내용을 바탕으로 오늘 좀 영상을 좀 제 생각을 곁들여서 촬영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기회가 이 반드시 온다라는 말, 이제 뭐 부정을 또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대부분 어, 이 말에 대해서 음, 부정하시는 분들이 없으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뭐 그런 말 있잖아요. 누구, 누구나 기회는 온다. 한 번쯤은 온다. 뭐 세 번 온다. 뭐 이런 말들도 있고 여러 가지 말들이 있는데, 그러면 나는 지금까지 왜 그런 기회가 안 왔지? 어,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겠죠. 나는 지금까지 안 왔다. 그렇다면은 제가 볼 때는 준비가 아직 많이 안 되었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준비가 덜 되었기 때문에 그러한 소소한 기회들, 큰 기회들이 왔을 때 그 기회라고 생각을 안 하고 마주치지 못하고 어, 지나쳤을 확률이 높다라고 보고 있고요. 음, 지금 돌이켜서 이제 뭐 생각을 해보면은 그때 그게 나한테 온 게 기회였나? 뭐라고 반대로 또 생각을 해볼 수도 있겠죠. 자, 그렇다면은 그 기회가 왔을 때 이 잘 잡아내는 것도 어떻게 보면은 이 준비된 사람만이 어, 가능하다라는 부분이겠고요. 현재 이제 보면은 업계에 뭐 안 좋은 바람, 뭐 파도들이 지금 쓰나미처럼 휩쓸고 좀 지나가는 느낌입니다. 그래서 준비가 안 되신 분들은 휩쓸려 지나갈 거고요. 준비가 잘 되신 분들은 잘 견디겠죠. 아무튼 이렇게 앞으로 쓰나미처럼 올 다양한 걱정거리들을 걱정하고 계시는 분들도 많이 있으실 거고요. 또 어떤 분들은 이 지금 나의 그 현실에 대해서 부정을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으실 거고, 주변에 계속 뭐 핑계거리들만 가득한 건 아닐까 한번 생각을 해보시는 게 어떨까요? 뭔가 했을 때 잘 되면 내 탓, 안 되면 남 탓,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죠. 그런 분들은 절대로 이런 기회가 와도 못 잡을 확률이 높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설령 그 기회를 잡았다라고 하더라도 유지를 못한 채 오래가지 못할 확률이 높을 것 같아요. 자, 나는 지금까지 열심히 한 거밖에 없는데 왜 이런 그 기회들이 오지 않았을까라고 어, 생각을 하고 계신가요? 아까 그럼 처음에 말씀을 드렸다시피 이 준비가 아직 많이 덜 됐기 때문에, 아주 덜 됐기 때문에 어, 그런 기회가 오더라도 기회라고 생각을 하지 못할 어, 확률이 어, 되게 높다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자, 현대 사회가 뭐죠? 현대 사회 보면은 자본주의 사회죠.
그리고 경쟁사회이기도 하고요. 음. 자, 내가 현재 십이라는 그 노력을 했을 때 내 주변에 십일, 십이, 뭐 이십이라는 노력을 하는 사람들도 있을 수 있어요. 나는 현재 최선을 다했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나보다 더 최선을 다하는 사람들이 혹시 보이시나요? 그럼 기꺼이 좋은 기회가 왔을 때 그 더 노력한 사람이 그 기회를 가져가더라도 인정할 수밖에 없겠죠. 노력은 절대 배신하지 않는다라는 말이 느껴질 겁니다, 아마. 음. 그 한 유튜브 채널에서 김지영 그 엄청 유명한 쌤이죠. 고등학교 그 수능 강사분이신 것 같은데 그분이 그러시더라고요. 내가 노력을 엄청 했는데 나보다 성적이 더 잘 나왔다고? 그러면 인정했다라고 봅니다. 내가 노력한 것보다 더 많이 했을 거니까. 근데 본인이 생각하기에 지금까지 살면서 본인보다 노력을 많이 한 사람을 거의 본 적이 없다라고 말하는 거 보면은 엄청난 노력광이었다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겠죠. 자, 아무튼 이 성공한 사람들과 주변에 성공한 사람들과 이야기를 하다 보면은 뭐 사장님, 대표님 어떻게 좀 이렇게 잘 되셨을 수 있어요? 이렇게 여쭤보면 이런 말들도 많이 해요. 운이 좋았다. 대부분 이 운이 좋았다라는 그 표현을 굉장히 많이 하시는데, 그렇다면 이 운이라는 건 어떤 걸까요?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뭐 A 온라인 교육회사를 이제 오 년 전에 그 신규로 오픈을 했다라고 해보죠. 뭐 이제 그 전까지는 좀 매출도 좀 많이 없었고 매달 적자에 직원들 급여도 가끔 밀릴 때도 있고 뭐 이제 월세도 못 낼 정도로 힘들었다라고 해보죠. 하지만 이 온라인 교육 대표는 그 누구보다 열심히 일을 했고 앞으로 다가올 좋은 미래를 위해서 적극적으로 이 마케팅에도 투자를 했고 뭐 월화수목 금만 일하는 것이 아니라 월화수목 금금금처럼 일요일까지 뭐 쉬는 날 없이 회사의 발전을 위해서 이 매출 신장을 위해서 진짜 단 하루도 어, 빠짐없이 몇 년간 노력을 했다라고 해보죠. 자, 노력을 하다 보면은 이게 생기죠. 이 노하우 이게 생깁니다. 그래서 이 마케팅에 대한 분석과 더불어 뭐 직원들 관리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직원들 관리 부분이라든지 정말 다양한 노하우들이 쌓였을 거고요. 근데 갑자기 이때, 어, 코로나 십구 사태가 터지게 됩니다. 음. 이 사태를 발판으로 이 A 온라인 교육회사는 매출 성장을 크게 하게 됩니다. 대부분 그 오프라인으로 이제 진행을 했던 수업들이 대부분 온라인 수업으로 진행이 되면서 물밀듯이, 어, 이쪽 회사를 통해서 등록하시는 분들이 많아졌고, 그동안 열심히 쌓아온 노하우를 바탕으로서 더욱더 큰 매출 시너지를 내서, 어, 이천이십삼 년에, 어, 이천이십이 년 작년에 최고의 매출 뭐 실적을 냈다라고 해보죠. 그래서 제가 해당 대표님을 만나서 어, 대표님 어떻게 이렇게 성장할 수 있었냐라고 물어보자 이 대표님이 하시는 말이 운이 좋았다. 어, 열심히 뭐 노력한 부분도 있겠지만 이 운이 좋았다. 코로나십구 사태로 인해서 어, 우리 회사는 더욱더 운 좋게 잘 될 수 있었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을 확률이 어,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물론 위의 사례는 그 예시를 든 거예요. 네, 코로나십구 사태로 인해서 반대로 폐업 부도 처리한 회사들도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어, 어떻게 보면은 운이 좋았다라는 말은 이런 경우에 어, 붙일 수 있는 예시죠. 음. 자, 그리고 현재 어, 교육 관련 업계들 좀 동향을 보면은 뭐 기관들 보면은 매출 부분이 좀 많이 줄어들고 지금 급여도 밀리고 있고, 그렇다 보니까 직원들이 계속적으로 퇴사를 하고 현재 무너진 업체들이 상당히 많이 보여주고 있는 것 같은데, 자, 누군가는 이거를 기회 삼아서 더욱더 큰 성장 원동력을 바탕으로 성장을 할 거고요. 좋은 결과가 나왔을 때 누군가 이제 회사가 어떻게 이렇게 성장을 할 수 있었냐라고 어, 물어본다면은 저는 이렇게 얘기할 것 같아요. 음, 다들 누구나 노력은 많이 하잖아요. 저는 그때 운이 좀 좋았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말이죠. 자, 그렇다면 현재 나는 어, 무엇을 좀 준비를 해야 되나, 빨간색으로 좀 다시 적어볼게요. 정답이 있을까? 현재 나는 어떻게 해야 되나? 정답이 있을까요? 한 가지 좀 조언을 좀 드려보자면은, 현재 나의 그 주어진 현재 시간, 현재 나의 시간, 현재 나의 상황, 현재 나에게 주어진 상황에서 진짜 진짜 이 최선을 어, 다해보라고 말을 하고 싶습니다. 이 현재 주어진 상황이라고 하면은, 만약에 지금 내가 회사에 출근해서 일을 하고 있다. 그러면 다른 생각하지 말고 그 일적인 부분에 대해서만 미친 듯이 집중해서 일을 하는 부분인 거고, 뭐 내가 지금 일 끝나고 친구들과 만나서 오랜만에 술을 마신다, 뭐 수다를 떤다. 그럼 그 상황에 심취해서 많이 친구들과 수다를 떨고 노는 거고 술도 마시고 하는 거고, 만약 현재 내가 지금 이성 친구를 만난다. 그러면 그 상황에 최선을 다해서 이성 친구와 좋은 추억거리를 쌓는 게, 어, 좋다는 거죠. 이도 저도 아닌 사람은 남들이 뭐라 하든 그냥 내 갈 길만 가겠다 하는 사람인 것 같습니다. 주구장창 뭘 하든 저는 일만 하겠다. 바람직한 방법은 아니죠. 예를 하나 들어볼까요? 뭐 예를 들어서 회사에서 정말 좋은 일이 있어서 몇 달 만에 회식을 한다고 하는데, 만약에 어떤 직원이 아, 저는 오늘 일이 정말 많아서 회식 못할 것 같아요. 일만 하겠습니다. 자, 일 년에 회사에서 일 년에 한 번 있는 종무식을 진행하는데, 아, 저는 죄송한데 일이 많아서 일을 하겠습니다. 자, 그럼 그분은 일이 많으면은 토요일, 일요일에도 일을 할까요? 쉬는 날에도 일만 하겠네요. 공휴일에도.
자, 그렇다면 이 회사에 있는 대표, 팀장, 직원분들은 이 아까 그렇게 말한 일만 하겠다는 직원을 바라본 시선이 어떨까요? 정답 말씀 안 드려도 알고 있겠죠? 음, 자, 오늘 브이로그 형태로 기회는 반드시 온다. 그리고 그것보다 중요한 것은 음, 이 최선, 현재 상황에 진짜 최선을 다하자. 그리고 그 기회가 왔을 때 운이 좋았다라고 말할 수 있을 정도로 진짜 현재 상황에 최선을 한번 다해보자 라는 부분인 겁니다. 기회는 음, 반드시 옵니다. 하지만 그것보다 중요한 것은 오늘 주제로 영상 촬영을 한번 해보게 된 내용이고요. 준비된 자에게 운도 따라온다 라는 말이 있죠. 오늘 하루도 현재 나의 현재 시점, 현재 상황에서 최선을 다할 수 있는 일이 어떤 건지 확인을 해보시고 현재 그 일에 가장 최선을 다해서 집중을 해서 한번 진행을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또 더욱더 좋은 주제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